댐의 지체 외에도 댐을 이루는 구성 요소들이 꽤 있는데 오늘은 댐의 각 주요 구성 요소에 대한 용어 등 지식을 쌓기 위하여 쭉 훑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다음에 그림에 보이는 댐의 구성 요소에 주목해보자. 먼저 댐 본체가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겠지. 하천의 흐름을 차단하거나 늦추는 역할을 하도록 강을 가로질러 세워지는 구조물이야. 그리고 댐으로 가둔 물을 떨어뜨려서 그 낙차로 터빈을 돌리는 수력 발전 시설이 있을 수도 있겠지. 그리고 댐에 저류된 수원으로부터 취수가 필요할 때 취수를 하기 위한 탑 모양의 구조물인 취수탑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취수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 취수탑의 설치 위치는 유지관리가 용이하고 수면의 결빙이 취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에 설치해야 하지. 그리고 댐 저수 용량을 초과하는 홍수량을 댐에서 효율적으로 방류할 수 있도록 만든 시설인 여수로가 있고 또한 주 여수로의 유량이 많아지면 추가로 문을 열어서 물을 방류할 수 있는 보조 여수로를 두는 경우도 있지. 여수로는 접근 수로와 수문, 급경사 수로, 감쇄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여수로에 대한 설명은 길어서 다음 시간에 별도로 자세히 설명할 예정이야. 그리고 주 여수로에는 흐르는 물을 조절하기 위한 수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댐 수문의 종류에는 수문을 상하로 개폐하는 sluice gate, 즉 인양식 수문, 원통형 단면의 수문을 수평으로 설치해서 레일을 따라 회전하며 개폐되는 수문으로 장경간의 깊은 수심을 가지는 여수로에 적합한 롤링 게이트, 대규모의 댐 여수로에 적합한 타입으로 원호 모양 수문이 회전하며 개폐되는 테인터 수문, 비어있는 공간에 물을 충수하고 배수함으로 부유드럼을 조절하여 수문을 개폐하는 드럼 수문이 있으니 참고해보자. 또 댐 지체에 갤러리라는 공간을 두는 경우가 있는데 기초에 위치하는 기초 갤러리는 공사 중에는 기초 시공 관리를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고 댐 완공 후에는 줄눈 등에서의 누수에 대한 점검과 조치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지. 또 상단 갤러리는 주로 방류 설비의 조작 및 설비 점검용으로 활용되며 중단 갤러리는 댐 지체의 중간부에 위치하는 기기 조작이나 댐 지체 점검 용도로 활용된다고 하는군. 마지막으로 이 갤러리 적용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짚어보자면 갤러리와 기초 암반 사이의 거리를 결정할 때는 기초 암반의 상태와 댐 시공법을 고려해야 하지만 최소 거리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라고 하고 보행과 점검이 용이한 형태로 갤러리 단면을 설계해야 하며 갤러리 주변 콘크리트에 대해서는 인장 응력에 의해 발생하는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 철근에 의한 추가 보강을 실시해야 하고 갤러리에서 누수된 물은 갤러리 중심부에 집수 피트를 설치해서 지체 밖으로 배수가 되도록 만들어야 해.